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열왕기상 22장입니다.
열왕기상 22장 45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5절에서 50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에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왕이 있었더라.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 통해서 가지 못하게 되매, 가지 못하게 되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빛과 어둠은 결코 공존할 수 없습니다. 물과 기름과 같이 분명하게 나뉘어집니다. 함께 섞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스스로를 빛의 자녀다라고도 이야기하면서도 때로는 악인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을 드러냄으로 인해서 성격이 불분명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인 같은 악인 또는 악인 같은 선인으로서의 이중적인 기이한 모습들이 나타나곤 합니다. 미국의 신학자인 라인홀드 니버는 인간의 본성과 운명이라고 하는 책에서 착한 사람들인데 악한 세상을 만들고 선한 사람들인데 악한 세상을 만든다라고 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양면성 때문입니다. 인간은 도덕적 존재요 빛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이기적이면서 탐욕과 교만에 치우친 어둠의 자녀다라는 양면성이 인간 안에 내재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만나게 되는 여호사밧 왕의 모습에서 우리는 양면성을 보게 됩니다. 우선 본문 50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사밧이 죽게 됩니다. 한 인간의 일기를 마감하면서 열왕기 기자는 여호사밧의 살아생전에 대한 신학적 평가를 반반으로 나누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코람데오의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람 앞에서는 눈치껏 행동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코람 호미니부스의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이런 양면적인 자세를 두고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확실한 노선을 정할 수 있게 하는 두 가지의 사건을 경험케 하십니다. 결국 여호사밧은 이 두 사건을 통해서 단호하게 입장 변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빛이냐 어두움이냐 분명한 노선을 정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3대 선왕 중에 한 사람으로 손꼽히는 인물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평가받는 왕이 될 수 있게끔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 우리는 두 가지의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두 사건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아합과의 동맹을 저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군사력에 있어서 막강함을 내세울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역대하 17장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이 이끄는 유다의 국방력을 탄탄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막강한 권세가 여호사밧에게 있다 보니까 열왕기 기자는 45절에 말하기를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당대의 유다 근방에서는 그야말로 막강한 권세를 가지고 있었고 군사력 또한 막강해서 인근 나라에서 함부로 여길 수 없는 위상을 떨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군사력을 동원해서 악한 일에 함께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합과 동맹을 맺고 아람과의 전쟁을 시도했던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이때 입장이 모호하게 행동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는 길르앗 라못을 아람에게서 되찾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전쟁을 제의했던 아합에게 여호와께 물어보소서라고 하는 신중론을 펼칩니다. 이때 아합은 400여 명의 선지자들을 불러다 놓고 전쟁에 대한 결과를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같이 아합 왕이 아람에게서 승리할 것임을 예언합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여호사밧은 다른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는가라고 물으면서 미심쩍은 빛을 드러냅니다. 바로 이때 미가야 선지자가 불려오게 된 것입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분명히 아합의 그 전쟁에 대해서 부정적인 결과를 전해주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전쟁에 출전합니다. 둘로 갈리어진 전쟁 예언을 들었지만 여호사밧은 400여 명의 예언에 마음을 더 기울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더욱이 아합의 제의가 있었기 때문에 사돈지간으로서 아합을 돕지 않을 수 없는 정치적 입장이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여호사밧은 아합과 동맹을 맺고 참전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 전쟁에서 그는 아합에게 이용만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의 죽을 위기를 겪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람은 이스라엘 왕만 찾아서 죽이려고 했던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이때 아합 자신은 왕복을 벗고 여호사밧에게는 왕복을 입혔기 때문입니다. 여호사밧은 아합에게 이용당한 것입니다. 다행히 여호사밧이 전쟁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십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아람의 지휘관들이 알게 해주십니다. 아합이 죽게 된 그 전쟁은 패전이었습니다. 그 전쟁에서 여호사밧은 가까스로 목숨을 건지고 유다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때 여호사밧에게 한 선지자가 찾아오게 됩니다. 역대하 19장 2절에 보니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합을 도와서 잃어버린 땅을 찾으려고 했던 일은 결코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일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예후 선지자에게서 듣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이 일을 계기로 미가야 선지자가 옳았고 예후 선지자의 말씀이 옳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아하시야와의 동업을 저지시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8절을 보시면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빌은 솔로몬 시대에 금을 수입하던 나라였습니다. 솔로몬 왕국은 은을 기이 여기지 아니할 정도로 금이 풍부한 나라였습니다. 여호사밧은 그의 나라가 솔로몬 시대에 버금가는 부귀와 영광이 가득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역대하 17장 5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1절에 보면 블레셋도 유다에게 조공을 바칠 정도로 막강한 권세를 갖고 있었습니다. 여호사밧은 금을 통해서 경제적 부귀를 더하고자 무역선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일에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 왕이 동업을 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과 자꾸 교차점을 갖게 되는 일은 우려하지 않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역대하 20장 35절에 보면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합 다음으로 북이스라엘의 정권을 차지한 왕입니다. 그런데 그도 역시 아버지 아합을 따라서 여호와께 악을 범한 악인입니다. 여호사밧은 그 나라와의 정략 결혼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일을 두고 역대하 20장 37절에 보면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지적을 하는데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하시야와 동업을 하던 배들이 파손이 됨으로써 동업을 통한 접촉점을 모두 다 제거해 버린 것입니다. 이 일이 계기가 되어서 여호사밧은 49절의 말씀과 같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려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하시야의 동업하던 것을 끝맺고 선을 긋는 작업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비로소 북이스라엘과의 악한 기운에 빨려들지 않고 뒤돌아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나라의 종교개혁에 힘을 쓰게 됨으로써 선왕으로서 유다 역사에 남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의 치적이 46절에 나옵니다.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여호사밧은 유다 나라를 정상적으로 갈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 보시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라고 말씀합니다. 멍에는 짐승이 밭을 갈 때에 두 마리의 가축의 등에 매게 되는 농기구를 말합니다. 둘이 합력하여 밭을 일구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빛과 어둠은 결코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과 불신은 결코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동맹이든 동업이든 모든 것이 성사될 수 없을 뿐 아니라 설령 함께한다고 할지라도 이를 그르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다 한 결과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울 때에 비로소 가능한 것입니다. 멍에는 동역하는 것이지만 때로는 어미소 곁에 아기소를 함께 묶어서 그 일을 배우게 시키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동역할 수 있을 정도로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게끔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능력을 길러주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주님께 배울 때에 우리의 인생은 쉼을 얻을 수 있게끔 일을 완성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일을 하지 아니하고 쉬기만 한다면 나태이지만 일을 다 한 후에 쉬는 것은 안식입니다. 보람입니다. 열매를 기다릴 수 있는 소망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께 배우고 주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가 보람과 소망을 얻고 열매를 얻는 충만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악한 일에 헛된 힘을 소진하거나 거짓된 일을 꾸미기 위해서 정신적 피로감을 호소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께만 배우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신이 주님의 진리에만 반응하며 성령의 도우심에 의해서만 살아가는 거룩한 자다라고 하는 노선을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상관없는 일의 완성은 자기의 영달이요, 자기 숭배이고 자기 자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이요, 여호와를 경배하는 것이고 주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의로운 주님의 자녀로서 의의 길로 나아가기를 힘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빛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의의 길로 늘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짓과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않도록 우리를 늘 깨워 주시옵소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교회 모든 권속들의 형편을 살펴주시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음에 힘을 주시어서 모든 염려와 근심을 이겨낼 수 있게 하시고 온 육체 위에 주의 손을 얹어 주시어서 나음의 기쁨과 인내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승수군이 군입대를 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나라의 부름을 입고 복무하는 모든 기간 안전과 건강으로 살펴주시옵소서. 아들의 입소를 응원하고 잘 배움케 하시고 1년 6개월간의 군생활을 하는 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할 수 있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 또한 늘 기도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과 사랑이 아들에게 임하기를 늘 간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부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